죽기 전에 병상에 있는 이영하는 전처 선우은숙을 마지막 만나 속마음을 털어놨다. 너를 아직도 잊지 못해. 선은숙은 응급실 앞에 소리를 줄여 나도요. 무슨 상황은 다음과 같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선우은숙이 전 방송인 유영재와의 재혼 소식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선우은숙은 채 남편 유영재와 함께 행복한 삶을 누리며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신혼생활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영하는 전처의 행복한 삶과 달리 병으로 인해 매우 슬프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데요. 그는 최근 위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들은 이 영화의 건강이 악화되기 직전에 입원 치료를 요청했고 이영하는 이를 숨기고 집에서 묵묵히 자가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는 혼자 때문에 치료를 받는 동안 그를 돌봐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의 병은 빠르게 악화되고 그는 최근에 건강에 좋지 않아 입원했습니다. 이 영화의 아이들은 곧바로 어머니 선우은숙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많이 울었습니다. 이제 이영하의 유일한 마지막 소원은 선우은숙을 마지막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영화는 선우은숙이 재혼했다는 소식을 듣고 완전히 무너지고 집에서 암 치료를 중단하고 우울한 삶을 살았습니다. 전차를 보자마자 이영하는 언어음숙에게 정말 못 읽겠다, 남편과 잘 지내길 바란다며 흐뭇한 미소를 쥐었습니다. 세상을 떠난 후서 노은 숙에게 유산의 절반을 남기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응급실 앞에 섰던 선우은숙은 눈물을 참지 못하고 필요 없어. 왜 이 모든 것을 묵묵히라고 외쳤습니다. 4시간이 넘는 긴 수술 끝에 이어가는 건강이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은숙의 새 남편 유영재도 이영화를 방문학원을 찾아왔습니다.